지금 이제 두 가지 질문을 제가 일단 드릴게요. 드루킹 후원에 또 강연 요청도 하고 이러다가 마음에 안 들면 협박하는 것으로 돌변했던 이 사람은 도대체 왜 그랬을까? 지금 보시면은 드루킹 경공모라는 단체를 운영하면서 김경수 지사에게도 우리가 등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겠다. 이건 뭐 노골적인 협박이죠. 보좌진과의 돈 거래를 언급하며 협박했던 것이 지난 삼월이었고 노회찬 의원에게는 미리 경고한다. 노회찬까지 한 방에 날려버릴 것. 이것은 지난해 오월에 한 얘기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수년 전에 사실 날짜를 기억 못했는데 그 사진 보고 이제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예. 예.
<laughs> 수년 전에 이제 그 경, 경진모, 어, 거기 처음 알게 됐는데 그때 이제 강연 요청이 와서 제가 그 당시 이제 삼성 엑스파일 직후에 강연 많이 다닐 때였습니다.
예.
일주일에 뭐 두세 번 이상 다닐 때였는데 그때, 어, 강연을 한 기억이 있고요.
그렇죠. 예.
그 사실이 있죠. 그 다음에 그 뭐 이백만 원 건은 이번에 사실 보도를 보고 처음 알았어요.
아, 그래요?
내용을 보니까 저희 자유 자원봉사 하던 분에게 경공모 회원이란 이유로다가 이제 수고비를 두 차례 걸쳐서 이, 뭐 백만 원씩 두 번 줬다고 하는데 그걸 때문에 서-, 선거법 위반으로 그 벌금까지 받았더라고요.
예. 네. 입금했다고. 예. 예.
돈을 받은 당사자, 돈을 준 사람 등.
예.
뭐 <laughs> 좀 황당합니다. 예. 그런 얘기 들으면. 경공모가 이제 만들어진 과정을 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제 경제민주화를 위해서 이제 뭐 이렇게 모이게 된 조직이라고 봐요.
예.
근데 근데 그 경제민주화를 위해서 모인 조직이 사실은 정치보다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다고 사, 이제 회원들이 믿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경공모의, 경공모가 우리가 이 오히려 정치인들을 움직이고 조종하는 것이다.
음.
우리가 어떤 정치인들의 뭐 어떤 팬카페 수준이 아니다. 우리가 스스로 컨택해서 정치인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예, 회원들을 믿고 그리고 그 드루킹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의혹의 중심에 있는 도모 변호사라는 사람, 오사카 총영사 가겠다고 직접 요구하고 노회찬 의원의 후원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좀 여러분 시각을 여쭙고 싶습니다. 드루킹을 실세, 진짜 실세가 도모 변호사고 드루킹을 움직였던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일본 대사 보내달라. 그리고 드루킹 인터넷에서 만난 회원일 뿐 총영사직 부탁했다는 거 뜬금없다고 생각한다. 이건 이제 거짓말이 돼버린 거죠, 지금. 어, 그리고 동창 노회찬 측에 돈을 전달하고 허위 계좌로 증거 위조를 했다라는 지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어, 정체가 뭘까요? 들어보시죠.
노회찬 의원 오천만 원 전달에 관여하셨습니까?
경공모에서 오천만 원 모으신 겁니까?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인정하십니까?
증거위조 혐의도 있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이건 변호사님께 먼저 저 최 변호사님부터 재판 진행이 어떻게 돼가요? 그리고 요거 잠깐 질문에 대한 설명도 해주십시오.
어, 그렇습니다. 지금 재판 같은 경우에는 드루킹에 대해서 검사가 재판에 그 넘겼는 것이 다가오는 칠월 이십오일 날 선고가 잡혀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런데 특검이 추가적으로 조사를 해서 이른바 킹크랩 투란 걸 발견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검찰에서 재판에 넘기지 않은 새로운 프로그램을 가지고 천만 건이 넘는 댓글 관련되는 공감을 조작했다고 해서 추가적으로 지금 재판에 넘기면서 기존에 있던 사건과 같이 해서 하나로 판결을 선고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단독 판사님이 하셨던 사건은 선고를 미루고 이번에 추가적으로 특검이 재판에 넘긴 사건과 재판장님이 세 분이 하는 합의부에서 같이 해서 하나로 선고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예, 예. 그걸 같이, 같이. 예. 예, 예.
어, 그리고 자, 질문에 대한 제 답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예. 예, 예.
지금 돈을 줬다고 하는 그 도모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노회찬 의원과 고등학교 동기동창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데 돈을 준 시점이 아주 절묘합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천십육 년 사일삼 총선 바로 직전에 그 삼월 달에 돈을 두 차례에 걸쳐서 사천여만 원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그때 그 창원 성산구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하고 정의당 후보 단일화가 얘기가 돼 있었죠.
예. 예. 예.
그런데 한마디로 이 그 드루킹 같은 경우에는 단일화에서 승자가 드루, 이 그 노회찬 의원이 될 거라고 미리 예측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미 삼월 이전에 돈을 줬거나 아니면은 그 삼월 이십구일 날 후보로 단일화가 됐을 그 전후에 돈을 줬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 될 만한 사람한테 미리 자금을 밀어주고 추후에 어떤 요청을 하려고 했던 그런 어떤 드루킹의 의도가 읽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험 들어놓는다. 예. 노 변호사님, 이건 좀 질이 안 좋은 경우 아니에요? 이거 협박을 이렇게 한다는데?
아, 너무 너무 나쁜 사람들이죠.
이건 아주 이거?
저는 변호사가 얼마나 개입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얘기 듣기로는 상당히 핵심 측근이었다고 얘기를 듣고 있, 있거든요.
예. 측근인지 주인인지 이게 지금 헷갈려요.
그래서 의사, 모든 의사결정이 사실은 이분이 다 거의 관여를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분도 사실은 책임을 면하지 못할 것 같은데 실제 중요한 것은 이 경공모라고 하는 모임에서 강의를 핑계로 불러서 강연료를 주려고 하면서 자기네들하고 어떤 식으로든 연관을 맺어놓고 끈을 계속 유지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노회찬 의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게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주장했던 내용은 실제 어, <clears throat> 그 정의당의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이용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먼저 먹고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항상 했고 그런 다음에 별로 뭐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내지는 뭐 자기네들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가치가 없다고 생각이 되면 언제든지 버리는 카드로 사실은 사용했고 협박하고 이런 식의 일을 했다는 건데 저는 이런 식의 행동에 변호사들이 껴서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해가 사실은 안 가고 너무 부끄럽습니다.
참 이게 무서운. 예, 맞아요. 예, 예. 음. 그리고 협박해서 뭔가, 예, 예. 받아낼 거 받아내고. 예. 예.
예.
차명진 전 의원님도 뭐 재선을 격, 저 경험 뭐 하셨고 하면서 참 이게 무서운 유혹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정치.
예.
예, 참 위험한 직업이에요.
저도 지금 기억해보면 한 세 번 정도 이런 위험한 경우를 겪었던 것 같아요. 아무 조건 없이 현금으로.
그냥 도와주겠다, 선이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나중에, 나중에 이제 그, 이, 응?
예, 예. 아,
나중에 이제 슬슬 손을 벌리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건은 어, 제가 나중에 한참 있다 돌려줬어요. 이상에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가면은 봐서 저도 쇠고랑이죠. 한참 지났어요, 시효가. 그래서 제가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바로, 또 하나는 바로 주길래 돌려줬습니다.
깜짝이야.
이제 그거는 이제 두 번의 경험 때문에, 아, 이제 내가 돈이든지 명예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지 둘 다를 취할 수는 없구나. 아무리 내가 돈이 급해도. 예, 그, 네.
차 의원님, 뭐, 저, 뉴스와이드 시청률 잘 나오게 하려고 살신성인하거나 뭐 그런 생각을 하지.
아, 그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정치 계속 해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 휩쓸려서 얼떨결에 고백했다가 나중에, 아유, 씨, 그 얘기를 내가 왜 했지?
예, 아니고요. 어, 아니, 시효 지난 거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유, 이렇게 계산하고 하는 거죠, 다.
예. 근데 이제, 예. 근데 하여튼, 근데 떨어진 다음에는 뭐, 하다못해 지엑스엑스도 안 찾아오니까, 맞습니다.
그거 봐, 위험했잖아요, 스스로 발언이.
예.
그러니까 알아들었어요, 상황을.
예. 하여튼 그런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드루킹 이쪽이 간단한 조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아, 저요.
그야말로 자칭 거의 정당에 준하는, 응?
보통 사람들 아니에요. 뭐, 네. 전문가 그룹이에요, 전문가 그룹.
자기, 자기들의 어떤 이념과 자기들의 어떤 그 조직망, 그를 통해서 어떤 뭐 돈을 쓰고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어떤 자리를 차고 들어가는 상당히 그 이 주, 어떤 대단한 어떤 정치 조직, 예, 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요구하고, 야. 음. 네. 그렇죠. 조직이죠, 조직.
그래서 이번에도 그 연장선상에서 제가 볼 때 노회찬 의원은 하나의 깃털로서 일종의 거래용으로, 응?
네. 음.
불지 않았을까. 실제보다 더 그 어떤 깊은 자신들의 관계를 감추기 위해서 저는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더, 더, 예. 어, 그런 의심도 든다. 그러네. 그 또, 김영주 전 의원님.
네. 사실은 이제 이, 이분들의 기억이, 기획이라는 게 간단하지 않은 게 다음에 대통령이 누가 되고 대통령이 야권 연대했을 때 노회찬인 사람은 어떤 식으로 기용될 수 있겠다까지 내다봤다는 거잖아요.
예. 그럴 가능성까지 본 거예요.
그걸 생각해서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강의에 부르고 이천십육 년 그런 인맥 관계를 통해서 십육 년에 일정한 좀 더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것들을 기획적으로 덫을 쳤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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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건복지부 장관 갈 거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던데 그, 그 얘기도 나온, 나왔던 얘기예요.
네, 네. 그래, 그랬을 때, 예, 사실 공교롭게도 지금 현재도 개각을 앞두고 있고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정의당을 포함한 야권과의 어떤 그런 말하자면 개각이 논의되는 상황이 있어서 더욱더 이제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그런 부분까지를 내다봤다는 것이 간단하지 않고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사람들은 내가 대통령을 만들었고 내 측근들이 우리 회원들이 대통령의 측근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걸 바탕으로 자기 개인적인 이익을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 지금 예, 그런, 예. 그렇다면서요. 예. 음. 야, 그게 무서운 사람들이 정말. 예. 예. 예.
취하는 거죠.
취득하려고 하는, 예, 그런 부, 부분이었다는 것이, 예, 그거.
예. 자기네끼리 모여서는 그런 얘기 하고도 남을 사람들이에요. 뭐, 무슨 얘기를 못했겠어, 이 사람들이. 응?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도모 변호사가 아무래도 이제 이 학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드루킹보다 낫기 때문에, 드루킹은 실제적으로 제가 뭐 알기로는 경상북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유통업을 했던 분이었고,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바지 사장이나 조직가로서는 드루킹이 있었지만 핵심적인 기획이나 말하자면 정치권과의 연계는 도모 변호사가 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상하관계로 치면 도모 변호사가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질 수 있었지 않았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놓기가. 예. 예. 내재옥이 스펙 좋잖아요. 도모 변호사가. 그렇죠. 예. 네. 예. 예. 저 양문석 박사님.
예. 근데 이런 조직이 새로운 조직이 아니잖아요.
예.
어, 정치 체험 그 하는 사람들한테 정치 선배들이 주로 하는 이야기가 나는 두 사람만 만난다.
예.
돈 있는 사람과 표 있는 사람만 만난다.
예.
이제 이렇게 농담을 이야기하거든요.
예.
실제 드루킹 조직은 돈과 표를 줬습니다.
예.
사실상 우호적인 여론을 조성해주는 역할도 하고 돈도 주는, 돈과 표를 주면서 이권과 자리를 요구를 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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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런 조직이 어, 이러한 인터넷에서의 경, 경공모 같은 정치 조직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의 수많은 그동안의 정치자금법 위반의 그 사례들이 다들 돈을 주거나 표를 줘, 주고 난 이후에 자리나 이권을 요구하는, 그러면서 어이없이 저런 대정치인들, 노회찬 의원 같은 사람들도 실제 저러한 희생양으로 만들고 그리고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이용하다가 자기들이 버리는 저러한 그 권력, 누구한테도 위험, 위임받지 않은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이런 허술한 사회적 구조와 정치 구조가 오늘 또 한 번 드러난 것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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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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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번 비극을 불러왔다.
예.
독버섯 못 자라나게 해야 된다 말씀이에요, 지금. 김광덕 전 부장님.
네, 경공모 측에서는 이천십육 년 바로 저기 삼월 달에 이렇게 접근을 본격적으로 할 때 돈을 제공하면서 그럴 때는 어 그때 총선 전이었기 때문에 뭐 탄핵 전 아닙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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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앞으로 새 정권이 야권 중심으로 들어설 경우에는 연정이 이루어질 거다. 민주당과 정의당의 연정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럴 때 뭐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다른 인사들에게 접근을 하겠지만 특히 정의당에서는 노회찬 의원이 어, 집중 타겟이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도 변호사와 고등학교 동기 동창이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인연도 있고 그래서 접근해서 또 이 정의당이 또 약한 고리라고 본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 예. 예.
그래서 크게 뭘, 뭐를 노렸냐. 일단은 경공모 인맥이 국회에 어, 어, 입성하는, 금배지로 입성하는 걸 아마 바라는 게 있었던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뭐 비례대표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런 거라든가 그다음 도 변호사를 자리를 제공하는 이런 요구하는 이런 게 있는데 당시에 또 연정이 이루어질 경우에 어, 노 의원이 어, 복지부 장관이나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에 임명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요구할 수 있는 게 있, 있다. 이런 판단도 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저 어, 고인이신 노회찬 어, 의원, 고인의 정치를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어, 의미로 지금 쭉 긴 시간 다뤘습니다. 일곱 시 십 분이 되고 있고요. 어, MBN 뉴스와이드 생방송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또 한 가지, 이게 이렇게 계속 시끄러울 수가 있나 싶을 정도죠. 지금 정치인 이재명을 둘러싼 구설수가 끝이 없습니다. 조폭 연루 논란, 이재명 지사는 이번에도 억울하답니다.